해야 되는데 시간이 안 돼. 그래서 제 공연은 유튜브 요즘 좋아요. 그러니까 고철통 티비 그리고 찍어가지고 하면 한 이백 개 공연이 있으니까 거기서 보시고 바로 노래자랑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가지고 오늘 노래자랑은 일 등은 이백만 원, 이 등이 백만 원, 그 삼 등이 오십만 원 이렇게 책정을 하려고 했는데 <coughs> 요놈을 싹 줘보면 다른 것을 못 한다네. <coughs> 그래갖고 공을 하나씩 빼시오. 그래도 장난이 아니여. 누가 주는 거 아니게. 그리고 오늘 심사는 공정한에서 다섯 분이 심사를 보고요. 각 뭐 총무 부장님 뭐뭐 하는데 제 양반들도 오늘 술에 취해갖고 뭐 저 저 저 심사고 나발이고 조지고 없어. 그날 하여튼 운이라고 생각하고 자기 분의 소개를 하면 와서 신나게 놀면 그걸로 해갖고 일, 이, 삼 등을 가릴랍니다. 괜찮아겠어요? 그 기준을 누가 하냐? 우리 부지부장님 사모님이 계시네. 어디 계시오? 여, 여 특별 출연이요. 우리 저 부지부장님 사모님 정혜숙 씨, 혜숙 씨. 그리고 노래장 참가자분들은 미리 무대 오른쪽으로 해갖고 준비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한번 불러드릴게. 개전분회, 기계정비분회, 도장분회, 보험분회, 비계분회, 뭔 놈 분회가 이렇게 많다냐. <clears throat> 응. 하여튼간 전부 다 분회네. 자, 모여주시고, 자, 특별 출연을 해서 우리 지, 부지부장님 정예숙 씨. 아, 이러고. 자, 그러면은 한 분 한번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개전분의 남정강이 뭐여? 뭔 이름이 이렇게 생겼다냐. <laughs> 남정강. 예, 호칭은 빼도록 할 테니까 자, 바로 모시도록 할게요. 참가자분 남정강, 오일환, 정성춘, 박철희, 서병수 여기까지 해갖고 참가자.